안녕하세요. 벤츠 중랑전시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미 앱의 공동 사용자 초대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동 사용자로 초대받을 분의 계정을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계정 생성 방법은 저희 채널에 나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주 사용자 계정에서 좌측 상단에 차량 모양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후 하단으로 스크롤하여 사용자 관리 메뉴로 들어갑니다. 이후 사용자 추가 버튼을 누르면 큐알코드가 생성됩니다. 공동 사용자로 초대받으실 분의 휴대전화 카메라를 켜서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세요. 이후 차량 인식됨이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되고 하단에 계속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후 계속을 눌러 연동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공동 사용자로 초대가 완료되면 각종 원격 기능을 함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벤츠 교학모터스 중랑전시장이었습니다.